너무 예뻐. 눈이 부셔 미치게 예뻐. 안녕. 안녕 섭둥이들. 보입니까? 이게 요즘 인스타 알고리즘 때문에 노출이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핫하더라고요. 곧 있으면 또 봄이잖아요. 벚꽃 축제도 할 거고, 물론 코로나 때문에 이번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기분이라도 내려고 벚꽃 계란말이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요리하는 게 그렇게 재밌더라고. 뭐 저는 요리를 따로 배운 적은 없지만 내가 볼 때는 이 유튜브 하면서 못 말리는 그 요리하면서 실력이 좀 는 것 같아. 그리고 약간 타고난 재능? 준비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세 개 정도 준비를 해주고요. 원래는 네 개입니다. 저는 이 네모난 후라이팬이 생각보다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양을 좀 줄여가지고 계란을 세 개만 사용을 할 거고요. 요거 아시나요? 옛날 소세지라 해가지고 분홍 소세지라고 해야 되나? 좀 더 분홍색 소세지가 있으신 분들은 분홍색 소세지를 이용해 주시고, 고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사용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고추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는데, 제가 다이소 가가지고 얘를 벚꽃 모양으로 모양을 내줄 틀이 팔 줄 알았는데 다이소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집에 뭐 벚꽃 모양 틀 있으신 분들은 벚꽃 모양 틀을 이용해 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칼로 꽃 모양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필요한 양만 사용하도록 할게요. 어? 이 포장 상태가 왜 이래? 나는 개인적으로 이 분홍 소세지를 별로 안 좋아해요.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분홍 소세지는 최대한 얇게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는 칼로 제가 직접 꽃 모양을 만들어 줄 건데 아무래도 틀로 만드는 것보다는 완벽하지는 않을 텐데, 그 나머지는 다져줍니다. 자, 이제 이 소세지를 벚꽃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하나 하면 시간 오래 걸리니까 한 번에 가자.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무슨 벚꽃이야. 다시 해. 모양을 그림을 좀 그린 다음에 이렇게 하면 좀 편하지. 아, 죽지 않았어 나의 미술솜씨. 이제 요거대로 잘라내면 돼. 요리를 하는 게 아니라 조각을 하고 앉았어. 이거 꽃이 아니라 별 모양인데? 사람의 손으로는 한계가 있어. 자, 이제 계란을 한쪽에는 두 개를 넣어주고 한쪽에는 노른자랑 흰자를 분리해줍니다. 그리고 아까 다져준 이 햄을 여기다 넣어주고, 다져준 고추를 이 흰자 있는 데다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노른자 있는 데다가 소금을 적당히 넣어주고, 계란말이를 좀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우유를 살짝만 넣어줄게요. 보이시나요? 제 여자친구가 했습니다. 미술하는 사람보단 낫네. 자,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와크를 올려. <laughs> 피피엘 아니고요. 이거 뭔지 아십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 환장하고 먹었던 과자가 단종됐다가 마트 갔는데 얘가 돌아왔더라고. 그래서 자랑하려고. 진짜 맛있어. 십육 년 만에 돌아온 것 같아. 후라이팬을 예열을 시켜준 다음에 기름을 둘러줘요. 후라이팬을 이렇게 코팅을 한번 해주는 거예요. 불을 잠시 끈 다음에 기름기를 한번 쓱 닦아줘요. 기름칠만 해주는 거죠. 불의 세기는 약불.
꺼질 듯 말 듯한 불. 자, 여기다가 이제 아까 만들어준 노른자를 부어줍니다. 퍼트려줍니다. 이게 후라이팬을 살짝 들어주면서 하시면은 훨씬 좋습니다. 너무 바짝 익어버리면은 먹었을 때 식감이 사르르 녹는 그 느낌이 없단 말이지. 뒤집개를 이용해서 모양이 이뻐야 돼. 좋아, 이뻐, 이뻐, 이뻐. 얘를 한쪽으로 밀어주고 또 부어줘요. 접어줍니다. 한 번 더 접고. 이거 후라이팬도 옛날에 페이스북에서 광고하길래 샀는데 한 번도 안 쓰다가 요럴 때 써먹네. 오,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살짝 기름 칠해가지고 코팅을 한번 해줘. 햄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마지막 하나는 그래도 내가 한 거. 여기 노른자하고 흰자하고 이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고추들이 한쪽으로 몰린 거는 좀 골고루 퍼뜨려 줄게요. 아, 뜨거워! 한 번만 뒤집자. 와! 미쳤어, 미쳤어. 이게 어딜 봐서 계란말이야. 어, 이거 여자친구 도시락에다 이렇게 싸주면 아주 여자친구들 자기야 이런 것도 만들 줄 알아? 이러면서 환장하지. 너무 예뻐. 눈이 부셔 미치게 예뻐. 여기다가 머스타드를, 아 근데 머스타드가 오래됐는지 씨. 모양이 왜 이래? 여러분들 어때요? 저도 잘 만들었죠? 자, 잘라볼게요. 짜란! 자, 시식해보시죠.
음.
맛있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 청양고추 씹혀서 더 맛있다.
음, 누가 만들었어 이거? 너도 먹고 싶니? 너 건 나중에 만들어줄게. 이거 소금 간이 돼 있어서 줄 수가 없어. 자, 이렇게 해서 요즘 유행하는, 요즘 유행하는 거 맞니? 인스타그램에 HOT한 벚꽃 계란말이를 만들어 봤고요. 맛은 그냥 솔직히 말해서 그냥 계란말이 맛인데 소세지 맛이 좀 나는 거? 근데 괜히 먹을 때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있으신 분들은 아, 갑자기 구독자 취소 눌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꼭 여자친구 아니어도 되잖아요. 부모님한테 해드려도 되고. 음식은 맛도 맛인데 확실히 데코레이션이라고 하죠. 모양이 이뻐야지 더 맛있어 보인다. 자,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도 집에서 만들어 먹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안녕.
아, 진짜 맛있다. 하나를 먹으면 살찌는데?
그냥 먹고 운동하세요.
You. I'll never tell, never tell. Just trust that I'll keep it locked in a cell.